Register 하고 오케이, 갑니다. 리튼버그 and Cornell. 오, 뿌리들 보세요. Yes.
아, 근데 이거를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어떤 사람은 너나 해라, 짜식아, 이런다.
예, 오. 감사합니다, 오이.
맞아, 나
아, 자, 자, 자.
배가 나와가지고 힘드네. 아, 날렵하게 올라오던 때가 옛날이야.
예. 하자! 아, 이제 삼천오백입니다. 여긴 어디냐?
Just do it. 순간적으로, 그렇죠. 오, 오, good, good, good.
이렇게 알고.
예.
아, 옛날에 하나 할 때 이렇게 제가 밀어주면 돼.
오, 오.
하나, 둘.
둘, 하, 하. Yes. 예.
와, 여기 이런 데가 있어.
네, 잡았어요. 네, 됐지?
오.
와.
와. 근력, 근력, 근력. 예, 오. 박수. Yes, yes. 하는 데까지 올라와 보세요. Yes, yes. 자.
여기 너무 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살짝만 도와드릴게요. 또 떨어지, 떨어지면, 떨어지면.
오. 와, 박수!
여기 형님 오늘 엘리스 네 번째 오시는 거예요.
어.
안 떨어지네.
예, 아자, 박수!
자자자자자.
아자, 자.
코넬 정상입니다. 코넬.
예. 여기는 정상, 코넬.
코넬. 맨 마지막 줄이 하이라이트.
English, English로 멋있게.
예, 여기는 코넬 정상.
정상입니다.
정상. 이, 이제 비디오야? 네. 비디오.
얘기를 해.
약.
우리하고 얼마나 수고했는지.
말을 해. 말을 약을 해, 약을 해.
말을 해.
하이킹 한 것 같습니다.
예, 우! 어허, 오호! 다람쥐, 다람쥐.
때려오잖아, 역시. 지성과 야성. 우리 솔라에는 저런 사람이 필요해. 두뇌가 필요해. 두뇌가 필요해. 저런 소프트웨어가 필요해. 어,
아, 역시 겸손.
역시. 돈씨가 좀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돼. 지성과 야성. 아, 아니, 근데.
<laughs>
여기는 전시가 더 하라고 못 봤대.
아, 한 번 더 올 거예요.
이거를 정신에 집중해서 염력으로 봐야 돼, 이미지로. 뭔가 있어, 지금 보여.
어, 시원하시겠습니다.
어우, 차가워. 오,
예. 예.
오, 발 시려. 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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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laughs> 아하하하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짜짜짜. 아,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짜짜짜. 짜. 좋았어요.